안녕하세요. 뉴쌤이에요. 오늘 배울 내용을 소개할게요.
요즘 친구들이랑 매일 탕후루 먹은 얘기만 했는데 탕후루가 건강에 나쁠 수 있다니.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많은 음식은 다 건강에 안 좋다고만 하니 답답해. 건강을 위해서 맛없는 음식만 먹어야 하는 건가? 시금치, 콩만 맨날 먹어야 한다니 생각만 해도 정말 싫다고. 무슨 방법이 없을까? 뉴쌤께 여쭤보자. 쌤, 탕후루가 몸에 안 좋은 설탕 범벅이래요. 그래서 칼로리가 무척 높고 우리의 건강을 해친대요. 선생님도 알고 계셨어요?
알고 있지? 어른들은 다들 알고 있을걸?
어른들은 맛있는 음식은 다 칼로리가 높고 건강에 나쁘다고 해요. 그렇다고 계속 맛없는 음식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이 있지? 몸속의 칼로리를 적절히 조절하면 돼.
칼로리를 조절해요? 그게 어떻게 하는 건데요?
우선 칼로리가 뭔지부터 알아보자. 열량은 음식을 먹을 때마다 생기는 에너지야. 칼로리는 그 열량을 세는 단위지. 열량은 우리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뇌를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줘. 숨을 쉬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열량이 필요해. 하지만 음식마다 열량이 다르거든. 음식의 종류와 양을 조절해서 우리 몸속에 적절한 열량을 유지해줘야 해.
하루에 필요한 칼로리가 어느 정도인데요?
그건 사람의 나이, 키, 몸무게마다 달라. 이 표를 볼래? 콜리의 나이와 상황에 맞게 필요한 열량을 확인하면 돼.
그러면 이 열량에 맞게 열량표를 늘 확인해서 먹어야 하나요? 그건 너무 어려워요.
맞아, 쉽지 않아. 하지만 걱정 마. 부모님이나 학교 영양사 선생님은 대부분 우리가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음식을 만들어주시니까. 다만 콜리가 해야 할 일도 두 가지 있어.
두 가지요? 그게 뭔가요?
우선 콜리는 열량이 높은 음식은 조금만 먹는 연습을 해야 해. 음식마다 열량이 다 다르거든.
음식마다 열량이 다르다니 어떤 음식이 열량이 높은데요?
기름지거나 초콜릿, 과자, 빵, 쌀밥처럼 달콤한 음식이 열량이 높아.
기름진 음식이라면 고기를 말하는 거죠?
맞아. 우리가 건강하려면 고기를 반드시 먹어야 하는데 고기는 칼로리가 무척 높아. 그러니까 고기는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아. 적당히 먹어야 해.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칼로리가 높은 음식은 우리의 뇌를 자극해서 기분을 좋게 해줘. 콜리가 좋아하는 이 음료수는 양은 적은데 칼로리가 무척 높아. 그런데 영양소는 적지? 그러니까 건강에 큰 도움은 되지 않는데 배만 부른 거야.
그래서 이런 음료수를 많이 먹으면 정작 건강에 좋은 밥을 잘 안 먹게 돼. 밥 대신 음료수나 과자만 먹으면 비만이 되겠지? 열량이 높은 음식을 절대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으라는 거지.
열량이 높은 음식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콜리가 좋아하는 과자나 음료수에는 열량표가 붙어 있어. 이 과자 봉지를 볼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당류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적혀 있지? 당류가 지나치게 많은 음료수는 적당히 먹는 연습을 하자.
또 다른 한 가지는 뭔가요?
다른 한 가지는 열량을 더 많이 쓰는 거야. 우리의 몸은 열량을 쓰고 있거든. 많이 먹어도 많이 움직이면 또 그만큼의 열량이 사라져.
언제 열량이 사라져요?
우리 몸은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고 있어도 열량을 써. 그때 쓰는 열량을 기초대사량이라고 해. 또 뛰고 말하고 생각할 때도 열량을 쓰지. 음식을 먹고 소화할 때도 열량을 사용해. 그러니까 많이 활동하면 열량을 많이 쓰겠지? 몸에 들어온 열량만 많고 쓰는 열량이 없으면 몸에 에너지가 쌓이기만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자전거를 타기만 해도 열량이 쓰는 거군요. 그러면 탕후루를 많이 먹고 놀이터에서 많이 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휴, 못 말려. 그렇다고 설탕이 많은 탕후루 같은 음식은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해도 열량을 다 쓸 수 없어. 그러니까 열량이 높은 음식은 조금만, 영양소는 골고루 섭취해야 해.
좋아요. 저는 지금부터 나가서 달리기를 해야겠어요.